KIDC 멤버 변학범.
박청자입니다.
드디어 코로나 마스크를 벗을 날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. 그리고 앞으로 저희가 얼마나 더 성장할지 어떻게 가야 될지를 정말 흥분되는 날이기도 합니다. 누구에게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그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인생에 바뀌는 것은 사실입니다. 2023년 올해는 유사나 가족 모두에게 무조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기회라고 확신합니다. 매월 쏟아지는 명품 신제품이 있고 또한 상상 이상의 프로모션들이 있습니다. 저는 이 메타볼리즘을 2개월 동안 섭취하면서 지금 7kg를 현재 감량한 상태입니다. 특히 15,000명 이상의 역대 최대 아시아 컨벤션 최초의 대한민국에 열립니다. 이러한 멋진 기회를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저희는 14스타 다이아몬드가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저희는 또다시 올해 15스타 다이아몬드로 승급이 할 것입니다. 이제껏 아시아 컨벤션이 개최되었던 모든 나라들은 몇 배의 급성장을 이루었습니다. 유사나 가족 여러분, 이러한 기회의 장에 함께 성장합시다. 여러분들의 멋진 꿈을 응원드립니다. 화이팅입니다.
네, 우리 두 분의 따뜻한 말씀 감사합니다. 이어서 들어볼게요.
네. 유사나 우리 최고의 회사와 또 성공자 리더분들의 열정, 도전, 그리고 큰 도약을 위한 새로운 그러한 준비를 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 전국의 유사나 가족 여러분들의 마음이 떨리고 설레이는 그러한 시간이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. 세계적인 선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 그런 사회적인 기업 문화 안에서 우리는 이렇게 이웃을 돌보고 또 나눔을 실천하면서 유사나의 가치를 향해서 또 아름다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한 노력들이 아마도 우리 곧 얼마 남지 않은 아시아 컨벤션에서 더 멋지게 빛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올 한 해의 아시아 컨벤션의 행사는 한국에서도 최대 규모의 행사가 진행이 됩니다. 아마도 그 기대에 부응하는 것이 우리 유사나 가족들의 성장의 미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은요, 그 미래를 성장시킬 수 있는, 그리고 그 미래를 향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합니다. 유사나 가족 우리 모두 여러분들이 미래를 향해서 멋지게 도약하는 2023년이 되길 바랍니다. 유사나 코리아 화이팅!
좋습니다. 우리 KID.